홍콩을 뜨겁게 달군 그 뒤에 감춰진 MAMA를 3일.
새벽 5시 30분에 리허설을 하고 있습니다.
MAMA에서 봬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번에는 남신 포스가 느껴지는데요.
안녕하세요, 엠넷 와이드 시청자 여러분. 저는 성규입니다.
오늘 MAMA 가게 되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MAMA. 엄마는 잘. 콩 중에 제일 좋아하는 콩이 홍콩이거든요.
LA에서 LA 갈비 먹었어요?
아, 역시 저 홍콩 얘기하잖아요.
네.
저희가 사실 MAMA에 처음 가는 거라서 그냥 최선을 다해서 즐기고 오겠습니다. MAMA에서 봬요.
인피니트까지 홍콩행 비행기에 오르고
참석한 스타들의 20분 기회 비하인드 스토리를 모두 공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가 월드 투어 중에 지금 이 홍콩 MAMA를 찾아왔는데 사실 저희가 어제 미국에서 한국으로 왔어요. 오자마자 퍼포먼스 준비한다고 연습을 하고 지금 여기 홍콩을 왔는데 졸려요.
MAMA는 처음이죠?
야, 맞다. 그리고 저희가 또 MAMA가 처음이네요. 여태까지 데뷔한 지 이제 4년차가 돼가는데 MAMA를 저희를 한 번도 안 불러주셨어요. 그래서 이번에 처음 나가는 거니까 저희도 준비 많이 했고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많이 사랑해주세요. 괜찮네.
성규 씨의 괜찮네 한마디에 너도 나도 카메라로 민낯 확인 중인 멤버들. 민낯도 완전 멋지다.
저희는 지금 MAMA 리허설 왔습니다.
예, 현재 시각은 새벽 5시 반 정도죠? 그죠?
생일 축하합니다.
오늘 동우 씨의 생일입니다.
오늘 동우 형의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장동우 생일 축하합니다.
오늘은 인창고 장동우 씨의 생일입니다. 인창고 장동우 씨 생일이에요.
감사합니다. 좋은 날이 생일이야! 아!
안녕하세요. 여기는 MAMA 현장에 현장 실습 나와 있는 인피니트 친구들입니다. MAMA. 인천고등학교 장동우고요. 저는 문화고 남우현입니다.
이분은 뭔가요?
이분은 그냥 규인네.
뭐 하는 거야?
예.
숨겨왔던 나의
꼭 내보내주세요. 비하인드로.
아침까지 이어진 리허설을 힘내서 마친 인피니트 멤버들 정말 고생 많았어요.
조금 잠을 자고 바로 또 런스 전체 리허설 한번 또 하러 와야 돼요.
아, 정말 새벽까지 잠 못 자시는 스태프 여러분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스태프 여러분 덕분에 저희 무대가 멋있었다고요.
리허설들은 잘 끝내셨어요. 표정들이 한껏 가볍죠.
자, 메이크업 끝나고 올게요.
이 모습을 흐뭇하게 바라보고 있는 한 남자.
왜?
아, 제가 너의 목소리가 들려 굉장히 광팬이었거든요. 이보영 씨를 보게 되니까 참 좋네요.
박명 씨 얼굴이 아주 그냥 활짝 폈는데 지금.
깜짝 놀랐어요. 드라마에서 봤던 이미지랑 또 여기서 보니까 또 색다르게.
같은 시간 무대로 향하는 인피니트 발견. MAMA에서도 빛난 칼군무. 아, 역시 멋있어요.
아, 저희가 사실 MAMA는 처음 무대에 서는 건데요. 굉장히 긴장도 많이 했는데 여기에 계신 또 K-팝 팬 여러분들의 힘을 받아서 오늘 무사히 잘 끝낸 것 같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오늘 컨셉이 저희가 보면 다 이렇게 문신이 있어요. 다 인피니트 로고인데 이거를 저희가 나름의 테마를 잡고 딱 다 새겨봤습니다.
<laughs> 제 옷이 잘 안 벗겨져가지고 여기 문신이 안 보였어요. 여기에서나마 보여드릴게요. 이 문신을 여러분이 못 보셨네요. 아, 아쉽습니다.
안녕하세요. 굉장히 이쁜 거리들과 멋진 풍경이 맞이해 주시더라고요. 그러면은 저는 시상식을 구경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펼쳐지고 있기 때문이죠.
인피니트입니다.
성종상 大丈夫ですか?
大丈夫です。本当に大丈夫です。
인생에 없어선 안 될 존재.